자 안녕하세요. 딥덕구 채널의반스 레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퍼피 <laughs> 플레이타임 2. 저번에 원했는데, 이게 지금 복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조만간 5가 나온다길래 빨리빨리 좀 깨서 5를 조만간 유행할 때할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2, Fly in a w 6, 6, 6, i 6, 6, 6, 6, 6, 6, 6, 퍼피가 이제 자유로운데 이 상황은 To change rapidly while you search for any way to escape the i t 그러니까 아 맞다 이게 한국어 진행이 안 돼요. 한국어가 진행이 안돼요 한국어가 안돼가지고 일단은 이공장에 탈출하기 위한 곳을 퍼피랑 같이 찾아야 된다 네 가봅시다 Hold any button to skip 스킵 안할게요 일단 What is it? it's what it is. With Playtime Co's new patented elastic plastic, you can stretch, pull, and twist Mommy Longlegs in the craziest way. She loves watching you play. When you're having fun, she's having fun. The new mommy longlegs from Playtime Co. What's the time? Playtime. Hmm. 얼굴이 웨이크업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2 일단은 로딩 아 거기부터 다시 시작하는구나 일단은 자막이 있나 좀 볼게요 어? 나가면 되겠죠? 응? 아아니구 어떻게 나와왜 어떻게 나와는거야아유인가아여유못 열고 여기도 못 열고 그냥 쭉 가볼게요 어? 뭔 소리가 들리는데? 엘리언 로드릭 얘가 창립자였나? 어? 뭔 소리가 들리는데? 하이? 어떻게 지나거 여기, 이 응? 뭐 끌고 있네. 아, 이런 식으로 음, 프레스 웃어? 아, 이거 틀수 있나? 나와 봐, 나와 봐, 나와. 나와봐. 나와봐. 나와! 아, 미친. 나와, 나와. 근데 이렇게 머리 박는 게 아닐 것 같은데? 그럼 어... 되돌아볼게요. 어, 너 죽어 있네? 여기도 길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되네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건데 안 열리잖아 진짜 안 열리지 저기서 뭐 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 뭘 해야 된다. 음 I won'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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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케오케 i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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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오케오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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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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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여기로 가서 키를 딱 쓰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 어던데? 인벤토리 탭투 인벤토리. 데이지를 얻었다. 응? 뭐야? 음. 음. 뭐야. 뭔가 얻을 수 있는 게 있나? 아, 비디오 테이프. Playtime Co. is the product of a great man by the name of Elliot Ludwig, divorced but a family man at heart. His sights were always set on bringing amazing toys to amazing children around the globe. Ludwig spent countless hours in the factory, working overtime relentlessly in an attempt to continuously innovate and surprise. In the 1960s, an unfortunate family death had pushed Ludwig down to his lowest. But with so much ambition, he rose back up and continued to fulfill his vision for the Playtime Co. toy factory. Ludwig could never be content leaving a project unfinished, but just how did one man come to create such an astounding empire? How did he manage to stay determined even after suffering such a tragic loss? It all began in the fateful year. Of 19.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엘리오트 루트 위그가 이제 가족을 1960년인가? 6 0년을 그랬나? 그때 잃었는데 이제 그러한 비극적인 사건을 겪고도 이제 다시 일어섰다. 대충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뭐가 어? 뭐야? 기0시가있는데 안보여 어, 그 워무시. 다뭐 하는 거지? 다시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로 돌아갈 리가 없잖아 데이지 저기서 1키 누르면 뭐 같아요 안되는데 다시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 문 열렸을 수도 있으니까 이것 때문이었나? 이십스... 나는 화피 플라워의 잠재력을 믿는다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It's n u s p r o p e r t i s 아 확대를 갈수 있네? 이십스... 약간 일지 같은 것 같은데? <목소리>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뭔가. 어? <목소리> 오 오. 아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어 왜요? s o 미안. 무서워 객 그냥 하려고 j u 그러니까 파워를 다시 연결하려고. 어 아, 그래. 음. 어떻고 저 이걸?

<놀라> 나아가기 위해서, 열차를 가동해야 한다. 아, 못 올라오지? 어, 그치. 그럼 나 어떻게 가냐? 놀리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올라가냐니까? 거기를? 어? 이렇게? 아니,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냐니까? 야? 어, 어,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니까? 아, 이거? 이거? 라거이 올라가잖아 이게 아니, 야! 아, 이다리야같이안 가주면 슬 이거? 이다며나이 진짜 가고 싶거든거 못 올라가잖아 여기. 맞아, 죽여버리고 싶네, 저. 어? <laughs> 아. 아. 설마 이렇게? 이렇게... 아, 돌아버리겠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로... 아니, 어... 아씨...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하고, 여기... 그치? 벌써 한 30분 쓴거 같은데, 헤이, hey, I'm up here. 어, I see you. I see you. I should be able to go through the vents this way. 호피가 어, 진짜 미안한데, 쉴래? 못 끌고 오잖아, 이거. 가잖아 이쪽으로 가는 건가? 아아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열어. 잠만 잠시만요. listen, I'm going to n e e you to trust me. o 떨어졌어. 이거 아, 떨어지면 안 되지 않냐? 근데 나. 어? 아 이거 떨어지는 스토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임 스테이션. 어? 하던 대로 해봅시다. 왜 끊겨 이거? 어? 아 이거 안 되네. 여기로 타는 게 아닌가?